안녕하세요, 용용맘 메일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람북스 우리 자연이랑 자연관찰 전집 언박싱을 담아봤어요. 십팔 개월이 되면서 동물, 식물에 급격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용현이에게 자연관찰 전집은 필수로 드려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러 출판사를 비교해보다 생생한 실사를 많이 담은 아람 자연이랑을 선택했고요. 아직 어린 용현이가 보드북부터 시작해서 양장본까지 오래오래 볼 수 있을 것 같았고, 무엇보다 실사 위주라는 점도 정말 좋았어요. 먼저 아람북스 우리 자연이랑을 구매하면 이렇게 큰 박스 두 개가 배송이 와요. 첫 번째 박스부터 열어볼게요. 책 표지만 봐도 주제를 알 수 있어요. 인지 보드북은 총 열세 권이 들어있네요. 자연이랑 큐알집과 동요집이 들어있어요. 주제별 놀이북은 일곱 권이 들어있네요. 보드북 스무 권을 제외하고는 양장본 타입의 책들인데 동물, 식물 주제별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동물 관련 책은 땅에 사는 동물, 물에 사는 동물, 날개 달린 동물, 다리 여섯 개인 동물 이렇게 주제가 나뉘어져 있어요. 두 번째 박스도 뜯어볼게요.
브로마이드 놀이 세트 이 종이 들어있고, 자연이랑 코딱지북, 동식물 인지카드, 공룡 놀이카드가 들어있네요. 역시나 표지만으로도 주제를 알 수 있는 양장본 책이 들어있어요. 곡식과 버섯, 열매와 채소, 풀과 나무 이렇게 주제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연이랑 코딱지북은 꽤 유명하고 인기 있는 책인데요. 정말이지 너무 귀엽네요. 그림과 함께 한 페이지에 한 단어씩 있어 낱말 공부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세이펜 연동도 되기 때문에 활용하기 정말 좋겠죠?
공룡 카드는 다양한 공룡의 그림과 이름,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동식물 카드는 이렇게 단어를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배경 색감이 정말 예뻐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앞장은 그림을, 뒷장은 글자 자체를 강조했네요. 아직 용현이에게는 좀 이른 감이 있지만 교과서에 나오는 동물, 식물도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이네요. 자연이랑 큐알집은 영상과 동요를 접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보드북 샘플로 몇 권만 보여드릴게요. 보드북은 아이들이 직접 만져보고 열어보는 플랩북이나 당김북 구성이 많더라고요. 전체적인 책의 느낌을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막은 최소화할게요.
과일을 주제로 한 보드북도 몇 권 보여드릴게요.
양장본도 샘플로 몇 권 보여드릴게요.
아람북스 우리 자연이랑 자연관찰 전집 언박싱 영상 잘 보셨나요? 자연관찰 전집도 출판사가 정말 많아서 꽤 오랫동안 비교하고 고민해서 실사가 많은 아람 자연이랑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용현이는 아직 어려서 보드북을 훨씬 좋아하지만 양장본은 실사를 많이 보여주고 큰 글씨 위주로 읽어주다가 좀 더 크면 같은 책을 보다 자세하고 깊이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관찰 전집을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기를 바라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